2014년 8월 둘째 주 베델 한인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시길 바라며, 특별히 새가족을 위한 5주 과정에 새가족반을 운영하고 있으니 꼭 새가족반을 마치시고 정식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많은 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딸기 헌금을 오는 8월 17일 주일에 드립니다. 딸기 헌금은 대학생 20명을 선발해 장학금을 수여하기 위한 헌금으로 가족 단위가 아니며 남녀노소 구분하지 않고 각 개인이 헌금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정성을 담은 헌금이 귀한 사랑의 나눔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는 9월부터 시작되는 새학기에 맞추어 주일학교 교사와 금요일 저녁 어와나 교사로 섬기실 분들을 모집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는 수요 말씀 여행 시간은 김수열 장로 선교사 파송 예배로 드려지며 말씀은 김한요 담임 목사님께서 전하십니다. 많이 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이 넘치길 소망합니다.